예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어, 칠화를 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로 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라고 말하면서 그들이 드려지고 있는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십일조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나님께 드릴 때 십일조를 얼마나 잘 드리는지 그 한 예를 듭니다. 어, 박하라는 것은 어, 향재료에 쓰는 하나의 식물입니다. 그리고 회향은 어, 미나리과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그런 거를 잘 이렇게 드린다는 거죠. 거기다가 더 중요한 것은 근채 있죠. 이 근채는 어, 한마디로 우리 양념에 넣는 조미료의 향신료 같은 거예요. 어, 그런 향신료 같은 그 조그마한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다 세가지고 십일조를 낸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하게 이들이 주님 앞에 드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것 하나하나 이렇게 다 세면서 드리지만 십일조의 정신, 거기에 어, 정의, 긍휼, 믿음은 사라지고 그냥 형식만 남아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는 하지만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나 이 정도 드려, 나 이만큼 드려 라고 보여주는 식의 십일조를 드리는데, 하나님은 그 보여주기, 보여주기 식으로 드려지는 그 십일조에 대해서 하나님은 책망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람 앞에서는 십일조 하나님께 드려야 돼. 하나님께 드리면 복받아. 근데 본인은 정작 믿음이 없어요. 믿음으로 드리지 않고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드려져요. 또 그가 드려지는 예물 중에는 어, 율법에 더 중한 어, 정의, 긍휼, 믿음은 싹 사라지고 형식만 남아버린 십일조를 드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십일조 드려야 된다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식으로 드려지는 십일조 그거 드리지 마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이십삼 절에 뭐라고 하냐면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행해야 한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준비하는 것도 좋지만 사람에게 보여주는 것, 사람에게 보이는 식으로 드려지는 그런 것은 하나님은 원하지 않는다. 그러나 율법에 더 중한 바 믿음과 정의, 정의와 긍휼을 버린 그것도 그것은 어, 그것을 지키지 못, 지키지 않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일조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행해야 된다. 너희가 이렇게 잘 행해야 되지만 믿음으로 드려야 되고 정의와 긍휼로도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면서 이십사 절에 한 예를 듭니다. 무슨 예를 드는지 한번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맹인된 이도다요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맹인이다라고 말해요. 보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저들이 드려지는 삶을 보면 저들은 눈먼 맹인과 같다라는 거죠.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어, 낙타는 삼킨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하루살이가 어, 이 빠져있는 포도주를 자기도 모르게 마실 수 있기 때문에 조그만 채를 하나 가지고 다녔다고 해요. 그래서 포도주를 마실 때 여기다가 채를 이렇게 달고 그리고서 이렇게 마셨다는 거예요. 그런 하루살이를 자기가 먹어서 부정하게 될까봐. 그래서 그거는 잘 지키는데 큰 낙타에 대해서는 삼킨다라는 거죠. 참 사람이 신기해요. 사람 돈 쓰는 걸 보면요, 쪼잔하게 천 원, 이천 원, 만 원은 잘 아껴요. 근데 큰 거를 쓸 때를 보면요, 어떤 사람 보면 정말 사고를 많이 쳐요. 그렇게 작은 것들, 쓰레기 봉투 하나는 그렇게 아끼고 뭐 하나는 그렇게 작은 것들은 그렇게 잘 아끼는데 정말 중요한 큰 것들은 아주 쉽게 저지르거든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을 조심해야 돼요? 큰 것을 쓸 때 조심해야 되거든요. 우리는 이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 종교적인 위선에 대한 부분을 말씀합니다. 신뢰, 신앙의 본래 본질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나의 안위, 나의 자랑, 나의 만족을 신앙생활에 으뜸되는 이유로 여기고 율법의 근본 정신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신앙의 원래 목적을 잃어버리면 사람 앞에서만 신앙생활하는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우리의 삶을 투여해야 되지, 종교 행위에만 어떻게 하면 사람에게 잘 보일까 이런 거에 관심을 두면 잘못된 영적인 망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십오 절에 또 화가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어, 오늘 이십오 절에 어, 뭐라고 말하냐면 잔과 대접의 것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다. 그들은 스스로 자신을 깨끗하다고 자랑하지만 그저 겉보기에만 그렇다는 거죠. 그 안을 들어가 보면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는 삶을 봐요. 겉으로 볼 때는 경건한 척하지만 그 안에 내면으로 들어가 보면 온갖 어, 탐욕으로 온갖 방탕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겉만, 그릇의 겉만 번지르르하게 깨끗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내용물을 잘 깨끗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탐욕으로 그 속을 채운, 가득 채운 사람이라면 겉으로는 청빙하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방탕으로 속사람을 더럽히면서도 겉으로는 정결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두 가지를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마찬가지로 종교적으로 내가 거룩하게 보이더라도 그 속이 부정해진다면 그 속에서 주어지는 거룩한 말씀과 지식을 더럽힐 뿐이라는 거죠. 이 잔은 아무리 깨끗해도 이 안이 더러워지면 이 안에 아무리 많은 것을 불어넣어도 이 안에 있는 것을 먹을 수가 없듯이 우리의 삶에 탐욕과 정욕으로 가득 차 있고 방탕으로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의 것이 어, 들어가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육 절에 뭐라, 이십육 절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너는 먼저 무엇을 깨끗이 하라? 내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외모에만 신경 쓰는데 외모보다 내면을 잘 신경을 써야 돼요. 내면을 지키지 않으면 외면은 금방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은 또 하나의 깊은 의미는 종교적인 익숙함이 신앙의 성숙함을 보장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대표기도 그럴듯하게 잘하고 공적인 예배 충실히 잘해도 각종 봉사 앞장서도 나의 내면을 잘 지키지 않으면 경건하고 거룩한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한마디로 참된 능력, 참된 경건은 내 안에 정결한 영으로 시작되는 순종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성경의 성결한 영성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화려하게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을 잘 돌아보길 바랍니다. 내, 나의 내면이 탐욕이, 성경은 다른 곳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죠? 우상숭배라고 하고 있어요. 뭔가 더 취하려고 하고 뭔가를 막 하려고 하는 그 우상숭배에 빠지면 넘어집니다. 또 방탕함은요, 어, 스스로가 넘어져요. 그러므로 우리는 가끔 아, 저 사람이 정말 위대하게 존경받는 사람이 갑자기 한순간에 내면 지키지 못해서 몰락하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뉴스를 통해서 봅니다. 방탕함이 그렇게 무너지죠. 과거에 어, 잘 나갔던 사람이 갑자기 마약을 한다든지 어, 무슨 나이트클럽의 그런 그 버스, 버스 그 뭐라고 하죠? 어, 그 예전에 한번 잡혔죠. 그 큰 연예인들에게 이렇게 마약 대주고 어, 본인은 잘 나가서 정말 화려한 사업가인 줄 알고 사람들이 정말 외모도 있죠. 정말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그 안에 들어가면 온갖 더러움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다 등을 돌려버렸잖아요. 오늘 우리의 삶에 이 겉만 깨끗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을 깨끗이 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 말씀 이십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여 진작 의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여기에서 말씀은 어, 가식적인 믿음을 가진 종교인들에게는 더러운 그릇 정도, 정도가 아니라 더 심각하게 회칠한 무덤 같다, 죽은 시체와 같다라는 거예요. 어, 석회로 바깥은 하얗게 칠한 무덤이 겉으로는 깔끔하게 보이거든요. 그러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가 가득합니다. 이때 당시에는 어, 죽은 사람 시체를 닿으면 안 되는데 여기가 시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석회로 흰색으로 쫙 갈라가지고 아, 여기에 시체가 있습니다. 시체가 있으니까 돌아가세요 라고 하려고 석회를 쫙 발라서 이 시체가 있을 때 여기에는 깨끗한 시체, 여기는 부정한 시체가 있으니까 여기 밟으면 안 됩니다 하면서 석회를 발랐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나그네들은 여기가 시체가 있는지 없는지 몰랐는데 석회가 있으므로 그것을 피해 갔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정돈한다 하지만 내 안을 잘못 다스리면 부정한 무덤을 밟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얀 석회를 칠해놓은 무덤은 멀리서도 눈에 띄듯이 나그네들이 이를 피해서 다니거든요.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겉으로만 화려하게 나를 치장하다 보면 그것이 나를 죽는 자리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외모에 너무 치중하다 보면요, 나의 내면이 죽어가요. 교회 안에서 존경받는다고 박수받는다고 영성이 있는다고 해서 다 거룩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영성이 회칠한 무덤과 같다면 오히려 나의 부정하고 불의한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다시 정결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단 한마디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 경건한 척하지, 너 사역하고 봉사한다고 하지, 그러나 너의 외식을 버리고 예수님 앞에 보혈로 정결함을 받는 사람만이 화를 면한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것을 굳이 끝까지 버리지 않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서기관들은 뭐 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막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종교적인 외식으로 자기를 포장하고 있고 자기의 겉모양만 하지 나의 중심, 나의 의도, 나의 생각을 아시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에 대한 것은 반드시 화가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겉으로만 거룩하고 정, 경건한 척할 뿐 그 속에는 탐욕과 방탕, 불법과 외식으로 가득 차 있는 외식하는 자는 결국 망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의 삶을 늘 점검하여서 나의 삶이 늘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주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신앙생활이 아닌, 그래서 겉으로만 화려하게 불법과 외식과 경건한 척하면서 살지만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리고 탐욕과 방탕과 불법과 외식으로 가득한 우리들의 삶은 아니었는지요. 날마다 나를 쳐서 나를 주님 앞에 복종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 거룩에 힘써서 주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게 하여 우리의 내면에 다가오는 악한 영의 공격에 유혹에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늘 바른 모습으로 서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다른 것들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영혼 관리 잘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은 숨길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주님 앞에 나의 삶을 온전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속죄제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주의 자녀들의 삶에 속죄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거룩한 삶이 있게 하여 주셔서 다시 출발하며 하나님 앞에 처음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부자라 부유할 것, 나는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너는 눈이 멀었고 너는 벌거벗고 너의 수치가 드러난다라고 라오디게아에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미지근한 신앙들이 아버지 벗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다시 주님을 향한 열정으로 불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